날이 다시 완연한 봄으로 돌아왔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더 오르겠고 중북부 지역에는 약한 비가 지나겠는데요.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낮 동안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모처럼 야외 활동하기 참 좋은 하루였는데요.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더 오르겠습니다. 한낮에 서울이 이십삼 도까지 오르면서 오월 중하순에 해당하는 수준을 보이겠고 낮 동안에는 다소 덥게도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만큼 체온 조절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내일은 대체로 하늘에 구름만 다소 지나겠지만 수도권과 강원도는 흐리겠고요. 경기 남부와 영서, 중남부에는 한때 오 밀리미터 미만의 약한 비가 지나겠는데요. 비의 양은 적지만 벼락과 돌풍을 동반하며 요란하게 쏟아질 수 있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은 십삼 도, 대구는 십 도로 출발을 하고요. 한낮에는 서울이 이십삼 도, 원주 이십육 도, 대구 역시 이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 기상입니다. 모든 작전에 제한이 없겠습니다. 다가오는 토요일 낮에는 수도권과 강원을 시작으로 밤부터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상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